아, 힘들어. 아우, 잠깐만 앉아있다가, 아우, 되니까. 아우, 그 다리야. 누군지는 모르겠지만, 아이고, 아까 차에 왔다 갔다 하나 창문 열고 내려가더만. 아우, 다리야. 오메, 발바닥 떨어지. 발바닥이 불나네, 불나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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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야. 아우, 아우, 다리야. 조금 운동 열 바퀴 했다고, 한 시간 운동했다고 다리가, 다리가 끊어질라 그네요. 아이고, 허리도, 허리도 끊어질 듯이 아프고. 아유, 이제 버스 타러 이동하겠습니다.
얼마나 얼마나 더
차가 서지 않고 뺑뺑 돌더만은.
이렇게 바라만 보며 혼자 이 바보 같은 사랑, 이 거지 같은 사랑 계속해야 네가 나를 사랑하겠니?
아, 여기 고깃집 식당이 되게 맛있어요.
조금만 한 발 다가가면
여기 생긴 지 이제 몇 년 안 됐거든요. 근데 음식 솜씨가 아주 기가 막혀요. 기가 막히게 맛있더라고요.
그 남잔 웁니다.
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갑니다.
남자가 그대를 사랑합니다. 그 남자는 열심히 사랑합니다. 처럼 그대를 따라다니며 그 남자는 웃으며
여기는 큰 교회. 아, 아, 요양원이 딱 우리 동네 그거구나. 아, 요거는 미음 받침이구나. 우리는 니은 받침인데.
그대가 좋아서 가진 건 없어도 안주 삼아 밤지새웠었지.
자, 비 올 것 같은 날씨.
이별의 없이
날씨가 흐리네요. 아, 한동안 비 자주 오더만은.
그날의 우리들이.
아우, 다리야. 아이고, 아이고, 다리야.